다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산군 내 개발과 관련 사건 사고가 이번 연달아 발생하였는데요. 이에 대한 소식 심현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 익명의 제보, 오산시 개발팀 내부에서 분쟁이 발생했다는 제보입니다. 제보에 의하면 한 개발팀원이 경찰차 프리 모델을 가져오며 이를 확인해달라고 요청하자 개발팀장 지모 씨가 이후 이에 대한 출처를 물었습니다. 개발팀원은 이에 대해 영상 링크와 신뢰할 만한 곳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개발팀장 지모 씨는 이에 대해 논의 없이 함부로 가져오면 어떡하냐, 책임을 질 거냐라고 압박을 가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서로 논쟁이 오고 간 가운데 심지어 일부 욕설도 오고 갔습니다. 이후 이 부분에 대한 사건 사고는 끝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 테러를 당한 것으로 추정되는 개발하던 서버 맵이 통째로 날아갔습니다. 아직까지는 진상 파악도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거 수원시 악을 품고 서버 테러를 일으킨 사건과 비슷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상 KRB 기자 심현태였습니다.